나는 주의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 나의 손과 발 주의 길을 따라가요. 나는 주의 말씀 위에 세워진 사람, 나의 몸과 마음 주의 뜻 이루어가요. 하루하루 달라지는 나의 모습, 하루하루 이 세상을 바꿔나가요. 하루하루 달라지는 나의 모습, 하루하루 이 세상을 바꿔나가요. 나는 주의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 나의 손과 발 주의 길을 따라가요. 나는 주의 말씀 위에 세워진 사람, 나의 몸과 마음 주의 뜻 이루어가요.
손과 발 주의 길을 따라가요. 나는 주의 말씀 위에 세워진 사람. 나의 몸과 마음 주의 뜻 이루어가요. 하루하루 달라지는 나의 모습, 하루하루 이 세상을 바꿔나가요. 하루하루 달라지는 나의 모습, 하루하루 이 세상을 바꿔나가요. 나는 주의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 나의 손과 발 주의 길을 따라가요. 나는 주의 말씀 위에 세워진 사람. 나의 몸과 마음 주의 뜻 이루어가요. 우리가 이곳에 모여서 함께 살아가는 것은 푸르고 푸르른 주의 나라를 만들기 위함이라. 서로 돕고 서로 섬기며 서로 나누고 서로 아끼며 우리들이 꿈꾸는 아름다운 주의 나라 이루어지리. 도와주고 안아주고 나눠주고 업어주면 우리들이 사는 세상 아름다운 세상이 되리. 우리가 이곳에 모여서 함께 살아가는 것은 푸르고 푸르른 주의 나라를 만들기 위함이라. 서로 돕고 서로 섬기며 서로 나누고 서로 아끼며 우리들이 꿈꾸는 아름다운 주의 나라 이루어지리. 도와주고 안아주고 나눠주고 업어주면 우리들이 사는 세상 아름다운 세상이 되리. 도와주고 안아주고 나눠주고 업어주면 우리들이 사는 세상 아름다운 세상이 되리.
룻기 2장 12절 말씀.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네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아멘.
샬롬! 우리 너무나 멋지고 예쁜 유년부, 초등부, 소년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 드디어 예배가 시작됐어요. 우리가 얼굴을 마주보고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예배가 시작되었는데 이 예배가 계속 지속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기대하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얼마 전 추석 연휴도 지났지요. 그리고 또 가정에서 이렇게 생활하는 시간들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간혹 TV도 시청했을 텐데 요즘 TV는 맛있는 음식을 소개하는 먹방 프로그램이 많이 나와요. 이 먹방 프로그램을 보다 보면 정말 군침이 돌아가고 또 맛있고 신기하게 생긴 음식들이 나오는데 가격이 굉장히 또 비싼 그러한 음식들도 나오지요. 그래서 오늘은 전도사님이 짠! 뭘까요? 전도사님이 음식을 할인해주는 이 피자를 할인해주는 쿠폰을 가지고 나왔어요. 화덕에서 직접 구운 맛있는 피자를 할인해주는 이 할인 쿠폰인데 이 쿠폰은 누군가 우리를 대신해서 이 금액을 먼저 지불했기 때문에 우리는 맛있는 피자를 먹을 수 있게 된 거죠. 이렇게 성경에 다른 사람의 잃어버린 땅값을 대신 지불함으로 인해서 그 땅을 대신 찾게 해준 그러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우리 영상을 보고 우리 다시 말씀을 나누도록 할게요.
나오미는 유다 베들레헴에서 남편과 두 아들과 함께 살고 있었어요. 그때는 드보라, 기드온, 삼손 등의 사사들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던 때였죠. 그 땅에 흉년이 들어서 먹을 것이 부족해지자 나오미와 남편은 모압으로 이사했죠. 그런데 나오미의 남편이 모압에서 죽고 말았어요. 나오미의 아들들은 모압 사람인 오르바, 룻과 결혼했죠. 그런데 모압에서 산 지 10년쯤 지났을 때 나오미의 아들들도 죽고 말았어요. 나오미, 오르바, 룻은 모두 혼자가 되었죠. 흉년이 끝났다는 소식을 듣고 나오미는 고향으로 돌아가기로 했어요. 여인들은 서로 헤어질 생각에 슬퍼했어요. 오르바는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런데 룻은 남았죠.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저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저도 머물겠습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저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저의 하나님이 되실 겁니다.
룻과 나오미는 베들레헴으로 함께 돌아왔어요. 룻이 밭에 가서 이삭을 주워오겠다고 하자 나오미가 그렇게 하라고 했죠. 룻은 우연히 보아스의 밭에 가게 되었어요. 보아스는 나오미의 남편의 친척으로 선한 사람이었어요. 보아스는 밭에서 룻을 보았죠. 그는 룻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 듣고는 룻에게 자기 밭에서 안전하게 이삭을 주우라고 말했어요. 보아스는 룻이 이삭을 쉽게 주워갈 수 있게 했죠. 덕분에 룻은 밭에서 이삭을 많이 모을 수 있었어요. 룻은 나오미에게 돌아가 보아스에 대해 얘기했죠.
그는 우리의 가까운 친척이란다.
나오미가 말했어요. 보아스는 나오미가 겪는 어려움을 도와줄 책임이 있는 친척이었죠. 나오미는 보아스가 룻을 돌보아줄 것을 알고 룻에게 보아스의 밭에서 일하라고 이야기했어요. 나오미는 룻이 그녀를 돌보아줄 남편을 만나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룻에게 특별한 지시를 내렸죠. 룻은 그녀가 가진 가장 좋은 옷을 입고 보아스의 발치에 누웠어요. 이렇게 룻은 보아스에게 결혼하고 싶다는 뜻을 전했죠. 보아스는 발치에 누운 룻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룻은
당신은 저를 거둬주실 분이십니다.
라고 말했어요. 보아스는 룻을 도와주겠다고 약속했어요. 그 말은 나오미가 팔았던 땅을 다시 사주고 룻과 결혼하겠다는 뜻이었어요. 보아스는 룻에게 곡식을 주고는 집으로 돌려보냈어요. 보아스는 나오미의 땅을 다시 샀고 룻과 결혼했어요. 룻과 보아스는 오벳이라는 아들을 낳았어요. 나오미가 오벳을 돌보았어요. 오벳은 자라서 이새를 낳았어요. 이새는 다윗 왕의 아버지랍니다.
보아스는 나오미의 친척이었어요. 문제가 생겼을 때 도와줄 책임이 있는 가까운 친척이었죠. 보아스는 남편을 잃은 룻과 나오미를 돌보았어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우리를 돌보아 주세요. 우리는 죄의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의 대가를 치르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보았나요? 룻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이었죠. 하지만 룻은 룻의 시어머니인 나오미의 하나님을 따라 자신이 살고 있던 모압 고향을 떠나 베들레헴으로 이사를 했어요. 그런데 나오미와 룻은 남편이 없었지요. 그래서 너무나 가난했고 생계를 유지하기가 참 힘들었어요. 그래서 룻은 홀로 남은 시어머니를 돌보기 위해 남의 집 밭에서 이삭을 줍는 생활도 했어요. 이렇게 룻은 편안한 생활을 고향에서 할 수도 있었지만 룻은 하나님을 따라갔어요. 우리도 편안하고 익숙한 생활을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선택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룻과 나오미가 살던 시대는 사사시대였는데 이 사사시대에는 고엘이라는 제도가 있었어요. 이 고엘이라는 제도는 무엇이었냐면 상대방의 재산과 생명을 보호해주고 지켜주기 위해서 어려움을 당한 자들을 돌보아주고 도와주는 <clears throat> 그런 제도예요. 그래서 어려움을 당한 룻과 나오미를 도와준 이야기가 오늘 말씀에 나오지요. 그 도와준 사람이 누굴까요? 맞아요. 보아스죠. 보아스는 어려움을 당한 나오미와 룻을 도와줄 수 있는 큰 부자였어요. 그런데 보아스는 소문으로 들었어요. 룻이 홀로 된 시어머니를 정성껏 보살피고 돌보는 그러한 선한 마음과 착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룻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룻에게 보아스는 자신의 땅에서 이삭을 주울 수 있도록 허락해 주었어요. 그리고 이 사실을 알게 된 나오미는 룻과 보아스를 결혼시켜 주려고 했어요. 룻은 너무나 가난했고 소망도 없었어요. 너무나 힘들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룻의 이렇게 예쁘고 선한 마음을 다 보고 또 룻을 보살펴주고 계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보아스를 통해서 룻과 나오미의 잃어버린 땅을 대신 갚아줄 수 있도록 도와주셨고 또 룻과 보아스가 결혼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룻과 보아스는 결혼을 해서 오벳이라는 아들을 낳았고 또 그 아들은 이새라는 아들을 낳았고 또 이새는 정말 우리 친구들이 다 너무나 잘 아는 다윗 왕을 낳았어요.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삶을 선택해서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축복해 주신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룻은 정말 다윗 왕을 낳을 수 있는 그러한 훌륭한 가문의 다윗 왕의 증조 할머니가 되었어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보아스처럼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갚아주실 그러한 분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지요. 바로 예수님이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돌보아주고 계세요. 그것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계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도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죄를 짓지 않게 도와주시고 또 우리를 삶 가운데서도 지켜주시고 보살펴 주세요. 이처럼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받았는데 우리가 이렇게 받은 예수님의 사랑을 나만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누구에게 이 사랑을 전해줄 수 있을까요? 우리 한 친구가 한 큐티인데 그 친구는 마음에 사랑과 미움이 갈팡질팡하고 있대요. 왜냐하면 동생이랑 같이 놀 때 동생이 양보를 하면 같이 놀고 싶은데 동생이 양보도 하지 않고 떼를 부리면 미운 마음이 쑥 올라온대요. 그래서 말씀을 보면서 아, 정말 내가 동생을 사랑하고 싶지만 사랑도 내 마음대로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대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와 동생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을 기억하고 동생이 미운 마음이 이렇게 올라올 때는 1부터 10까지 세기로 했대요. 그래서 1부터 10까지 세는 동안 하나님께 동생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하루에 한 번 이상은 내가 먼저 동생에게 양보를 해야지 라고 적용을 했대요. 우리 친구들도 한 주간 예수님께서 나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나의 모든 잘못하고 실수한 것들을 덮어주시고 사해주신 우리 예수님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나를 돌보시고 계시는 엄마와 아빠에게 이번 한 주간 사랑의 안마를 해드리고 또 내가 사랑해야 하는 우리 형제와 자매에게는 나도 양보를 할 수 있는 그런 행복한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가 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하고 실천하면서 기쁨과 행복이 넘치는 한 주간이 될 수 있길 축복할게요. 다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시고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 아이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룻이 아무런 소망도 없었고 또 희망도 없고 너무나 힘들었지만 하나님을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는 룻을 보살펴 주셨고 또 룻을 축복하여 주신 것처럼 우리도 실수가 있고 힘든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기억하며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언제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친구들을 통해 흘러갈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 주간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다음 주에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